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오늘 새벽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잠언 2장 1절에서 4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보실 잠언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살펴보면 먼저 1절에 이러한 표현으로 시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아들아, 이러한 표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들이라는 것은 솔로몬의 입장에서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 그러한 대상으로 볼 수가 있고 또 이 심정이 솔로몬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라는 표현은 이 말씀을 듣고 허투루 듣거나 흘러 듣지 말고 꼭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대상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는 것처럼 그 말씀을 그렇게 여기고 살아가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심정이 담겨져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받는 저희들에게도 하나님이 저희들을 부르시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옳고 이렇게 살아가기를 바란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심정이 느껴지는 그러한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느냐. 오늘 새벽에 읽진 않았지만 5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다시 말해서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그러니까 말씀을 받고 계명을 간직하면 그 결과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그러한 결론이 이렇게 도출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저희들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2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이게 다시 말해서 1절이 어떠한 원인이라면 5절이 결과고 또 그 내용을 이끌어가는 것은 2절과 4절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2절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그러니까 1절에 했던 그 말씀, 나의 말을 받는 것, 나의 계명을 간직한다는 것이 어떤 내용이냐면 2절과 4절의 내용인 것이고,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살아가면 5절의 말씀처럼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렇게 결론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날 새벽에 2절과 4절에 나온 이 말씀, 지혜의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명철에 두고 또 지식을 구하며 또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까지 그것을 구하는 그러한 것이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2절에서 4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를 한다면 전인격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많은 소리 중에서 그 소리만을 듣기 위해서, 그 소리는 무엇이냐면 지혜죠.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그러니까 세상에는 많은 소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소리들이 있다는 것은 신경 써서 듣지 않으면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저희들의 귀는 항상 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소리들이 들리죠. 이날 새벽도 이 말씀의 소리가 들릴 것이고 또 이 말씀 소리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잡다한 소리들도 분명히 들릴 것입니다. 그런데 이날 새벽에 이 말씀에 집중하면 이 말씀이 귀에 들려지겠죠. 그런 것과 같이 귀를 지혜에 기울인다는 것은 지혜를 듣기 위해서 그 지혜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이죠. 저희들은 중요한 것을 듣기 위해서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또 수많은 소리들과 또 그러한 말씀 가운데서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이 일이 가능케 됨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솔로몬이 하는 이 이야기, 계명을 간직하고 또 그 말을 받는다는 것은 이제 지혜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러니까 지혜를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여야 되는 그러한 집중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도 열려져 있어야 되는 것이고 마음도 그곳으로 향해져 있을 때 이것이 가능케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것을 향하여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심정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지혜나 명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인데 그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 거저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지만 그 은혜에 반응을 해야 되는 것, 그 은혜의 반응이 지혜의 귀를 기울이는 것이며 마음을 명철에 두는 것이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에 대한 반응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그 은혜에 대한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런가 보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애씀이 있을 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혜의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명철에 둔다는 것은 그러한 그 수고와 애씀이 있는 그러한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또 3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 높이며, 이것은 열정인 것이죠. 예. 불러 구하고 또 소리를 높이며, 이것은 열정적으로 반응하는 그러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저희들이 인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이러한 저희들의 열정이 덧입혀져야 된다는 것이죠. 이날 새벽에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러한 열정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새벽에, 이 어려운 새벽에 일어나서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은 은혜 위에 저희들의 이러한 열정이 덧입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을 찾는 자들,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하고 또 찾고 또 두드려야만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도 그러한 의미로 저희들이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 높이며 열정적으로 찾는 그 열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또 임했던 그 은혜가 더 온전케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됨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4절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2절에는 집중하는 그러한 모습이었고 3절은 열정적인 모습으로 다가가는 모습이었다면 4절은 그곳에 가치를 두어야 되는, 여기서 은이라는 것은 가치 아닙니까? 저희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무엇인가를 누리고 또 무엇인가를 갖기 위해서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저희들은 하루를 살아가야 됩니다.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그 일을 하는데 그 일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그 일의 가치가 은 아니겠습니까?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이것은 내 삶의 가치가 그곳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곳에 그 가치가 있을 때에 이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어떠한 일에 중심을 둔다는 것, 그러한 가치가 있을 때 이 일이 이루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열심을 가지고 간절함이 있는 그것이 가치를 둔 그러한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 내용이 무엇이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명철을 두고 또 지식을 불러 구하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을 때 이 일이 가능케 된다는 것이죠. 쉽게 표현을 하자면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마음을 그곳에 쏟는 것이고, 또 구한다는 것은 열정을 발휘하는 것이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이 표현은 그곳에 가치를 두고 찾을 때 그 일이 이루어짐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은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또 세상 가운데에서 해야 될 일들이 있고, 그러나 그거보다 더 본질적으로 저희들이 오늘 하루도 찾고 구하고 바라야 되는 것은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고 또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러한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붙들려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내 열심과 내 열정과 또 내 가치가 하나님을 향하여 질 때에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위에 저희들의 열심과 또 저희들의 열정과 또 저희들의 간절함이 덧입혀질 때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복된 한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 수 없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셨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날 새벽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들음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과 부딪히며 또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깨달으며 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귀한 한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시작되는 한날이기에 감사드리며 또 복된 날이 되기를 믿사오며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